1035번. 요놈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과 원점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 이거와 원점 거리의 최대값. 일단은 거리 구하는 공식 보자. 선생님이 뭐라 그랬죠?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과 x1, y1과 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거리는 항상 뭐라 그랬어? 최단거리. 직선이 이렇게 있고 여기 점이 있으면은요, 요렇게 해서 요것이 바로 거리가 된다 그랬죠? 구할 땐 어떻게 구하라? 요렇게 써놓고 직선 점 거리 써놓고, 그쵸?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들어가시고 절대값 ax1, by1, c, 그러니까 얘를 대입해주면 된다 그랬어. 그쵸? 요렇게 구합니다. 근데 지금요, 요놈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얘를 표현해야 될 거 아니야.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 공식에 의한 방법은 뭐냐면은요, x 플러스 y 플러스 1 플러스 k야 2x 마이너스 y는 0. 이 직선이야, 이 직선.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라 그랬잖아. 기억납니까? 요렇게 표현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교점이 뭐죠? 요거 연립방정식 풀면은 이거 두 개 더해주면은 교점이 뭐 나오니? 교점을 직접 구하는 방법이 있죠. 교점을 구하면 더해주면은 3x가 마이너스니까 x가 마이너스 3분의 1이고, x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면 y는 2x니까 y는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되죠. 그러면 뭐니? 교점이라는 놈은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을 지나는 직선이기 때문에 기울기를 m이라고 놓으면 y 플러스 3분의 2는 기울기 m이라고 놓고 x 플러스 3분의 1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오늘 원 들어갈 건데요. 교점을 지나는 도형의 방정식은 요렇게 표현한다고 했거든. K만 딱 붙여가지고 요거 기억해 두세요. 원에서도 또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요, 이렇게 안 들어갈게요. 하나하나 그냥 요령 비우지 말고요. 해야 될 건 다 하자고요. 그럼 요 직선은 뭐냐면은요, x 플러스 y 플러스 1 플러스 2kx 마이너스 ky는 0 이렇게 되니까 2k 플러스 1의 x 플러스 1 마이너스 k의 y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됩니다. 그치? 이것과 0,0과 거리 이렇게 들어가면 되잖아. 이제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러면 거리는 어떻게 돼요? 루트 2k 플러스 1의 제곱에다가 1 마이너스 k의 제곱, 절대값 0, 0 들어가면 1 이렇게 되네. 그치? 그러면 이제 보셔요. 요 루트 안에가 지금 2차식입니다. 2차식. 지금 뭐를 구하냐면 거리의 최대값을 구해야 되는데요. 이놈의 최대가 되려면 분모가 어때야 되죠? 전체가 최대가 되려면 분모가 최소가 돼야 되죠. 분모가 작을수록 전체는 커지잖아. 그래서 분모가 최소일 때 전체는 최대가 된다. 그 얘기거든. 그러면 봐봐. 위에는 절대값 1이니까 그냥 1일 거고요. 그쵸? 밑에는요, 루트 이거 4k제곱 k제곱이니까 5k제곱 이렇게 되고 플러스 4k 마이너스 2k. 2는 4k 마이너스 2k가 2k가 되고요. 플러스 1 플러스 1이니까 플러스 2 이렇게 되네. 그치? 그럼 이제 요놈의 최소값을 구하려면 뭐를 보는 거죠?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쪽으로 가볼까요? 루트 여긴 1이고요. 5 묶으면 k제곱 플러스 5분의 2야 꼭지점 구하는 겁니다. 이쪽으로 계속 갈게요. 1이고요. 루트 5에다가 k 플러스 절반 5분의 1의 제곱. 뭐가 나가는 거죠? 요거 제곱한 거 25분의 1 마이너스 붙여서 나가니까 뭐가 나가니? 마이너스 5분의 1이 나가네? 그러면 플러스 뭐가 되는 거니? 마이너스 5분의 1 플러스 2 플러스 5분의 9. 그죠? 그러면 요 놈의 최소값은 요거잖아. 그때가 전체가 최대가 되니까 내가 구하는 최대값은 뭐가 되는 거야? 루트 5분의 9분의 1 얘가 된다고. 언제? K가 마이너스 5분의 1일 때. 그쵸? 얘가 답인데요. 얘는 그럼 뭐니 이거? 루트 9분의 루트 5잖아? 루트 5분의 루트 9분의 1이니까 그럼 얘는 몇이니? 3분의 루트 5. 그래서 이렇게 나오겠지. 그쵸? 그래서 2차 함수 꼭지점 구하는 거는 아주 기본적인 겁니다. 계속 어떤 문제가 나와도 최대 최소 얘기가 나오면 2차 함수 꼭지점 구하는 게 꼭 나온다고. 최대 최소 문제가 꼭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유형이 굉장히 다양해요. 최대 최소는. 그래서 최대 최소 문제가 좀 어렵습니다. 어떤 유형인지를 알면은 쉬운데 이게 어떤 유형인지를 파악하기까지가 시간이 걸려서 그래서 어렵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다음에요. 42번 보자. 2x 플러스 3y 이놈과 2x 마이너스 3y 플러스 1은 0. 각의 2등분. 각의 2등분 선은 뭐라고 했죠? 뭐라 그랬죠? 그건 이제 자체 얘기고. 뭐를 구하는 거죠? 각의 2등분 선은? 봐봐. 이 직선이요. 이렇게 있고요. 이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이 각의 2등분 선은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는 직선이야. 이렇게 이렇게 2등분 하는 거. 그쵸? 이게 이제 각의 2등분 하는 직선인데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여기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요. 뭐야? 거리가 같은 점들이거든. 그러니까 두 직선으로부터 거리가 같은 점들의 집합, 점들의 자취, 점들의 모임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래서 요 점을요. 뭐라고 잡아요? A, B라고 잡았는데 여기 A가 있으니까 P, Q라고 잡을게요. 그럼 내가 원하는 건 이 점들을 다 구해야 돼. 이 점들의 자취를 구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점들의 관계식, 즉 P하고 Q의 관계식을 찾으면 된다고. 기억나죠? 그럼 이제 PQ의 관계식을 구하면 되는데 PQ의 관계식이라는 건 뭐냐면 2x 플러스 3y 플러스 a는 0하고 P하고 Q하고의 거리랑 2x 마이너스 3y 플러스 1은 0과 P, Q하고의 거리가 같다란 얘기지. 그쵸? 그래서 거리를 구해보자. 루트 2의 제곱 3의 제곱이니까 몇이니? 4, 9, 13분의 절대값 2p 플러스 3q 플러스 a 이렇게 되고 여기도 루트 13분의 2의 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 2p 마이너스 3q 플러스 이렇게 되는데 이게 똑같다고.
그쵸? 그래서 양변 루트 13, 루트 13 곱해주고, 그러면 절대값, 절대값 제곱하지 말고 어떻게 풀라 그랬어? 얘가 그냥 나오고 그냥 나오는 모양하고 달고 나오고 달고 나오는 모양은 똑같아. 무슨 말이냐면 절대값은 어차피 양수일 땐 그냥 나오고 음수일 땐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온 거랑 이렇게 나온 거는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니까 똑같은 모양이잖아. 그리고 얘가 그냥 나오고 얘가 달고 나온 거랑 얘가 달고 나오고 얘가 그냥 나온 게 또한 똑같다고, 마이너스를 곱하면. 그러니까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로 빼란 얘기야. 그냥 뿔마로 빼면 되는 거야. 어떻게 되니? 그러면 2p 플러스 3q 플러스 a가 2p 마이너스 3q 플러스 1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2p 플러스 3q 플러스 a가 마이너스 2p 플러스 3q 마이너스 이렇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는 경우 두 가지가 있다고요. 그러면 얘는 2p, 2p 날라가고요. 넘어가면은 뭐가 되니? 6q 플러스 a 마이너스 1은 0 요런 게 되고요. 얘는 3q, 3q가 날라가니까 4p 플러스 a 플러스 1은 0 이런 직선이 되는 거죠. 이 직선 어떻게 생겼니? 이제 이게 q가 y좌표기 때문에요. 이게 6y는 1-a가 되고 여기는 4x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직선은 이렇게 생긴 직선이고요. 이 직선은 이렇게 생긴 직선입니다. x는 몇 이렇게 되니까. 근데 요노마가 어디를 지난대요? 2,1을 지난대. 그때 a의 값을 구하라. 모든 실수 a의 값을 구하라. 그럼 2,1이니까 이 x에다 2를 집어넣자. 여기 x니까 2 집어넣어봐. 8. 따라서 여기서 a는 뭐 나오니? 마이너스 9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y에다 1 집어넣어야 되죠? 6은 1-a니까 그 다음에 a는 뭐가 나오니? 마이너스 5가 나오죠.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거야. 뭐 쉬운 문제는 아니야. 그렇다고 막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 48번. 이건 뭐야? 요 세 직선이요, 한 점에서 만난대. 아, 이거 안 한다.
한 점에서 만나는데 얘랑 얘는 어때요, 지금? 한 점에서 만나죠? 왜? 기울기가 다르잖아. 그러니까 이 직선이 예를 들어 이렇게 있으면 이 직선은 이렇게 있다는 얘기야. 그럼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려면 이 직선이 어떻게 지나야 돼? 여기를 지나야 되잖아. 그치? 그럼 어떻게 구해? 이 점 구하면 되잖아. 요거 두 개 연립하면은 요 점의 좌표 나오죠? 그거 여기다 대입하면 K 구하는 거야, 그냥. 그죠? 오히려 이제 1050번 또는 뭐 1049번 이런 걸 봐줘야 되는데, 일단 1050번은 직선이 있는데요. ax 플러스 y 플러스 5는 0. 얘하고 2x 플러스 by 플러스 마이너스 4는 0. 얘하고 x 플러스 2y 플러스 3은 0. x 플러스 2y 플러스 3은 0. 서로 다른 세 직선이요. 좌표 평면이 네 부분으로 나누어진대. 그럼 만약에요. 직선이 하나, 둘, 셋 이렇게 돼 있다면 몇 개 부분으로 나눠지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로 나눠지는 거야. 네 부분으로 나눠져야 돼. 만약에 이것이요. 전부 다 한 점에서 만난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로 나눠지는 거죠. 그러면 네 부분으로 나눠지려면 어떻게 생겨야 돼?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1, 2, 3 이렇게 되면 하나, 둘, 셋, 네 개 부분으로 나눠지는 거라고. 그래서 다 평행해야 된다고. 얘랑 얘랑 평행하려면 어떻게 보면 돼? 1분의 2니까 2분의 b는 이거분의 이거랑 이거분의 이거 똑같아야 돼. 1분의 2죠? 그러니까 2분의 4, b는 4. 그럼 b가 4야. 그 다음에 2분의 a니까 4분의 1이 2분의 a야. 4분의 1이죠? 4분의 1이 2분의 a야. 그럼 a는 몇이야? A는 2분의 1. 이렇게 멜빵 4의 2가 2 이렇게 되니까 54번. Y는 절대값 x하고 y는 ax 플러스 2 마이너스 a가 두 점에서 만나. 두 가지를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 절대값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돼. 일단은 y는 절대값 x 그래프 어떻게 생긴지 아니? 어떻게 생겼죠? 좋아. 몰라. 모르면 어떻게 해야 되죠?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 그려야지. 절대값 있을 때 어떻게 그려?
구간 나눠야 될 거 아니야, 절대값 안을. 그러니까 절대값이 나오거나 가우스가 나오면, 뭐 가우스는 빼고 일단 가우스는 좀 더 어려우니까 절대값이 나오는 거를요, 제가 지금 뭐 너희뿐만이 아니라 2학년, 3학년도 마찬가지야. 절대값 문제만 나오면 선생님이 맨날 그림을 그려. 절대값을 제대로 파악해서 구할 수 있는 친구들이 몇 안 된다는 얘기야. 내가 이걸 그리면요, 너네들은 그냥 보고서 막 끄떡끄떡 거리고 말아. 그냥 저 새끼 좀 풀 줄 아네. 그냥 끝이야. 내가 풀 줄 알아야지. 본인이 풀 줄 알아야지. 내가 맨날 풀어주면 뭐 하냐고. 근데 맨날 다시 안 풀어. 한 번도 다시 풀어보는 놈을 못 봤어. 아, 진짜 징글징글해요. 절대값 얘기면 진짜. X가 0보다 작을 때 어떻게 되죠? X가 0보다 작을 때랑 x가 0보다 클 때로 나뉠 거 아니니? 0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나와?
밑으로
아니! 이게 어떻게 나오냐고 그냥! 달고 나오잖아. 마이너스 x. 0보다 클 때는 그냥 나오잖아. 이 그래프 못 그리니? Y는 마이너스 x의 그래프는요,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생긴 거. 그쵸? 근데 언제? 0보다 작을 때만. 그럼 여긴 지워야죠. 여기서만 나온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y는 x 그래프 그릴 줄 알죠? 이렇게 생긴 거잖아, 이렇게. 언제? 0보다 클 때만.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생긴 거. 나중에 이제 몇 번 그리다 보면 이거는 아예 딱 보자마자 그냥 V자로 딱 표시하고 그렇게 된다고. 근데 지금 모르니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게 첫 번째, 얘 그릴 줄 알아야 되고, 두 번째, 뭘 알아야 돼? 얘 어디 지나니? A 때문에 모르는데요. 그러니까 A랑은 상관없이 지나는 점 하나, 정점을 찾으셔야 된다고. 정점을. A하고 상관없이 지나는 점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봐야죠? 그쵸? A로 묶어야죠. 대답은 겁나 잘해요. A로 묶으면 x-1 플러스 이렇게 되잖아. 그치? 어디를 지나니? A랑 상관없으려면 여기가 0이 돼야 돼. 그래야지 A가 바뀌어도 전체적으로 변하지가 않는다고. 아, 1,2를 지나야 돼. 그러면 여기에 만약에 1이 있으면 여기 1,1이니까 아, 1, 여기를 지나야 된다는 얘기네. 그쵸? 그러면 두 점에서 만나야 된대. 두 점에서 만나면 뭐 어떻게 그려도 두 점에서 만나네? 그쵸? 근데 봐봐. 얘를 이렇게 그려볼까요? 얘를 이렇게 그려볼게. 이렇게. 얘랑 평행하게 그렸어. 그럼 어때?
안 만나요.
만나고 있잖아. 그쵸? 한 점에서 만나죠. 몽둥이 어딨죠? 봐봐. 지금 요놈하고 평행하게 이렇게 했어요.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나고 있죠? 그러면 기울기 이렇게 되면 기울기 어떻게 되는 거니? 작아지는 거죠? 그거 어때요? 계속 두 점에서 만나죠? 두 점에서 만나죠? 아, 여기는 지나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봐야 돼. 이렇게. 요 점은 무조건 지나는 점이야. 그치? 그러면 뭐 이렇게 이렇게 돼도 이렇게 돼도 이렇게 돼도 이렇게 돼도 계속 두 점에서 만나다가 언제? 그쵸? 이렇게 되면 얘랑 평행하면 얘랑 얘 절대 안 만나니까 여기 한 점에서만 만나잖아. 그쵸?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이거보다 커지면 어때요? 한 점에서 만나죠? 이거보다 이렇게 커지면 이렇게 되면 계속 한 점에서 만나지. 그러니까 어디 있어야 되죠? 이렇게 기울기 몇이니 이게? 이게 1이니까 아, A가 지금 기울기거든. 그러니까 A가 어때야 되니? 1보다는 작아야 되고 점점점 작아지다가 0 됐어. 0에서 뭐야 마이너스 2분의 1, 3분의 1 하다가 마이너스 1 됐어. 그쵸? 마이너스 1보다는 지금 뭐죠? 두 점에서 만나면 이거겠네. 그치?